많은 분들이 다이어트를 시작하시면 탄수화물부터 먼저 줄이는 식단을 하십니다. 하지만 탄수화물을 무작정 줄인다면 건강은 물론 오래 지속하기 어려워 요요가 찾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어떤 탄수화물을 먹어야 하고 얼마나 섭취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회원님 주변에는 똑같이 먹어도 살이 덜 찌시는 분이 있지 않으신가요? 이렇게 정말 잘 먹는데도 살이 덜 찌는 몸은 신진대사가 높기 때문입니다. 그럼 신진대사가 뭘까요? 바로 물질대사와 같은 단어로 음식을 섭취하고 체내에서 대사가 된 후 배출까지 가는 모든 과정을 신진대사라고 합니다. 신진대사가 높은 사람은 피자 한 조각을 먹어도 신진대사가 낮은 사람보다 신진대사가 잘 되기 때문에 살이 덜 찌게 되는 것인데요. 이천사 년 버몬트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신진대사율이 높은 상위 오 퍼센트 그룹과 하위 오 퍼센트 그룹을 비교해보면 거의 하루 육백 칼로리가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하루만 육백 칼로리이지만 십 일이면 육천 칼로리, 한 달이면 만 팔천 칼로리 차이입니다. 즉, 먹은 만큼 내가 찌지 않는 몸을 만들기 위해서는 신진대사를 높여야 합니다. 그럼 신진대사를 상승시키기 위한 세 가지 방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세 끼를 제대로 챙겨 드셔야 합니다. 쉽게 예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아궁이에 밥을 하기 위해서는 장작에 불을 지펴야 합니다. 이때 다 만들어진 밥을 신진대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맛있는 밥을 빠르게 하기 위해서는 장작이 활활 타야겠죠. 그때 건조하고 불에 잘 타는 좋은 장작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 좋은 장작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미네랄 등 영양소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때문에 탄수화물을 중심으로 끼니를 제대로 챙겨 드셔야 하는 이유는 바로 신진대사를 높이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드시는 시리얼, 빵, 사과, 죽, 과일, 떡 등과 같이 대체식은 잘 타지 않은 좋지 않은 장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더군다나 이런 음식은 적게 드시더라도 탄수화물 지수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체중을 찌게 합니다. 그래서 신진대사 상승을 위해서 아침에는 현미밥 혹은 잡곡밥과 같이 곡류를 중심으로 반찬과 쌈을 함께 드시는 방법이 신진대사 상승에 가장 좋습니다. 도저히 시간이 안 되시거나 도시락 준비가 불편할 것 같다 하시는 분은 미리 하루 전 양배추를 이용해 밥과 반찬을 싸서 만드시면 생각보다 금방 만드시고 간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 안 되신다 하시는 분은 영양소 구색을 잘 갖춘 푸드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아침과 점심 그리고 저녁은 항상 삼십삼 퍼센트씩 일정한 양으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신진대사 상승을 위한 두 번째는 체온 상승입니다. 체온 일 도가 상승할 경우 신진대사가 삼십 퍼센트나 증가하게 됩니다. 반대로 체온이 떨어질 경우 혈관이 수축하고 그로 인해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아 신진대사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우리 몸은 나이가 들수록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체온이 점점 떨어지게 됩니다. 미국 스탠퍼드 보건연구 및 정책부 교수 연구팀은 천팔백 년대 사람의 평균 체온이 삼십칠 도라면 이천 년대에는 삼십육 점 오 도로 기술의 발달 및 염증성 질환의 감소로 체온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찬물 혹은 찬 음료를 드시는 것 또한 우리 몸의 체온을 떨어뜨려 신진대사를 낮추는 원인이 되니 뜨거운 물을 드시거나 도저히 드시기가 힘드시다면 정수로 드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원적외선 열관리는 체온 상승에 매우 효과적인데요. 원적외선이 체내에 잘 흡수되며 적외선 중 가장 긴 파장이기 때문에 체내 깊숙한 곳까지 파장이 도달해 심부 온도 상승에 탁월합니다. 신진대사 상승을 위한 세 번째 방법은 바로 근육량 증진입니다. 회원님, 날씨가 추우면 우리 몸은 벌벌 떨게 되죠. 이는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며 열을 발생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근육은 기초대사량 증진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위해 유산소 운동만 하셨던 분들은 왜 근력 운동을 같이 병행하셔야 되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엠에스는 웨이트 트레이닝과 다르게 아령이나 기구와 같이 중량을 이용하지 않고 이를 대체하는 저주파가 전신 근육을 한 번에 운동을 시켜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통 웨이트 트레이닝의 경우 한 부위만 사용하게 되지만 이엠에스는 상체와 하체에 나누어 전신을 장비의 도움을 받아 근력 증진에 매우 효율적입니다. 정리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먹어도 살이 덜 찌는 몸을 만들기 위해서는 신진대사를 상승시키는 올바른 방법으로 다이어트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그 방법으로 첫 번째는 끼니를 거르거나 대체식으로 드시지 않고 하루 세 끼를 삼십삼 퍼센트씩 일정한 양을 챙겨 드셔야 합니다. 담당 관리자 상담 때에 정한 식사 형태를 꼭 지켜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체온을 상승시키는 방법으로 따뜻한 수분 섭취를 하루 일 점 오 리터 이상 섭취를 권장드리며 관리를 오셨을 때에는 열관리를, 집에서는 반신욕 및 족욕을 해주시는 것 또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주 이 회 내지 사 회 정도 방문해 주셔야 합니다. 이 세 가지가 동시 진행이 된다면 신진대사 상승을 통해 체중 감량 후에는 조금씩 드시고 싶은 음식을 드시더라도 살이 덜 찌는 몸을 기대하실 수가 있습니다. 시청 중 궁금하신 점은 담당에 문의해 주시고 집중하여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